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셨음이라 사사기 34장 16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죽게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장 9절에서 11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모금 4장 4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와 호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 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셨음이라. 사사기 34장 16절 말씀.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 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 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셨음 이라 사사기 34장 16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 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 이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 이다. 시편 119장 9절에서 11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사사기 34장 16절 말씀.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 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사사기 34장 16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 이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장 9절에서 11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사사기 34장 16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죽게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장 9절에서 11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모금 4장 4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죽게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장 9절에서 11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모금 4장 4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사사기 34장 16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죽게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장 9절에서 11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셨음이라 사사기 34장 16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죽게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장 9절에서 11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모금 4장 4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장 9절에서 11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모음 4장 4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